정현 안녕, 병훈이 안녕.
안녕.
혹시 마스크나 장갑 필요하면 쓰면 됩니다.
자, 앞에 앉은 친구가 병영이야?
아니요, 제가 병훈이요.
병훈이야? 어떻게 우리 깡깡깡 오늘 첫 번째 게스트예요. 여러분들 오늘 게스트가 된 거예요. 축하합니다. 자, 첫 번째 게스트는 그러면 어떻게 알고 신청하게 된 그런 계기가 있나요? 저희 깡깡깡에?
제가 여기 졸업생이에요. 방과 아카데미 졸업생인데 졸업을 네, 하고 나서도 이렇게 쌤들이랑 연락을 잘 하면서 지냈는데 이렇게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알게 됐어요.
은행, 한 달 정도 학교 다녀보니까 그전과는 좀 많이 다른가요? 학교 생활이?
네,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.
많이 달라요?
네.
뭐 크게 뭐냐면 제일 크게 어떤 게 제일 많이 달라요?
공부를 직접 배운 게 아니니까 좀 이해하는데 어려움도 있고, 그 다음에 좀 여러 가지 활동하는데 좀 무리가 있더라고요. 약간.
아, 집에서 활동했을 때는?
네.
그랬구나. 그런 불편함이 학교를, 우리 병영이 같은 경우는 학교를 나가서 해소가 됐나요? 집에서 공부할 때 불편했던 점이?
네, 그건 해소가 됐던 것 같아요.
그건 해소가 됐고.
네.
해소가 되지 못한, 반대로 해소가 되지 못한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학교에서 답답한 건 있어요. 왜냐면 급식 먹을 때도 이렇게 칸막이 쳐서 먹고 기다릴 때도 막 1m 간격 유지하고 이러니까 약간 생활에 답답한 건 있는 것 같아요. 아직까지.
달팽이는 이빨이 있다. 하나, 오, 오, 띵동.
오.
자, 원숭이 손가락에는 지문이 있다.
오. 오.
오, 띵동. 오, 두 문제.
오. 오.
오일은 채소다.
오.
정답은? 네. 오이는 과일입니다. 뱀이 불에 탐.
모르겠는데.
자, 땡. 뱀파이어.
아, 아,
뱀파이어. 방구 끼지 마를 영어로 하면 돈가스.
돈가스.
띵동. 자, 한 문제 맞추셨고요.
그리고 세상에서 세 번째 문제입니다. 세상에서 가장 비싼 새는?
10조.
10조. 아, 땡.
1000조.
10조 1000조 땡. 정답은 100조입니다.
아,
아, 저 학교를 거의 다 와가는데요.
네.
이게 이렇게 처음 선생님들이랑 오랜만에 만나고 우리 관용차 수련관, 아니 수련관이다, 문화의 집 차로 학교까지 이렇게 오잖아요.
네.
네.
소감이 어때요? 기분이?
편했어요.
편해.
책을 이렇게 그냥
응.
손에 안 들고 이렇게 걸어오지 않고 차 타고 올 수 있어가지고 너무 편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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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요.
네.
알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소감을 마지막 이벤트로 5글자로 표현하면 됩니다. 다 생각해 보세요. 시작!
편했습니다.
편했습니다. 자, 우리 병영이는?
저는 반가웠어요.
반가웠어요.
찍을게. 하나, 둘, 셋.
안녕. 안녕 할까요?
네.
안녕. 안녕이면 좋겠어요?
네, 됐습니다.
안녕. 네, 됐습니다.
저희도 반.